안녕하세요, Skipping Holic입니다. 저번 편에서는 skipping 할 때 이제 브레이크 세팅, 바지법, thumbing에 이제 관해서 영상을 찍었고요. 이번 편에서는 이제 어떤 rod와 어떤 라인을 쓰고 추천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 합니다. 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rod로는 이제 메가배스사의 오로치 카이저 에프 포 육일공 케이 블랙 엘자엘입니다. 뭐 이 rod가 출시하고 나서 skipping rod로 많이 유명하죠. 제 이제 주력으로 쓰는 rod이고, 이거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제 오로치 카이저인데 이거는 fast 타입 medium heavy rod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디스트로이어 피파이브 매드불 에프 파이브 칠십 엑스 regular입니다. 이제 rod 특성에 따라서 어떤 skipping을 하는 게 좋냐면, 뭐 우선 이 에프 포 육일공 케이 medium의 regular taper인 이 rod 같은 경우는 이제 입문자분들도 그렇고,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장 가지고 놀기 좋고 연습하기 좋습니다. 일단 rod가 반발력도 좋고요. 무게감, 타점, 약간 rod가 이제 무르다 보니까는 타점을 맞추기가 쉽습니다. 이 skipping 할 때 상당히 중요한 게 이 웜의 무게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뭐 지금 M대에 십 그램을 던지고 딱 달아서 던지면은 던질 때 rod가 먹으면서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또 이제 H대, 뭐 medium heavy 때 똑같은 십 그램이지만 또 이 무게감이 다릅니다. 그러면 이제 타점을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rod마다 각 이제 적정 무게라는 게 있습니다. 뭐 자시, 자기가 연습하는 rod에서 뭐 예를 들어 십 그램도 달아보고 뭐 십오 그램도 달아보고 십팔 그램도 달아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 무게를 달아서 skipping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아, 뭐 십 그램은 너무 가볍게 느껴진다 이러면은 그거는 이제 조금 연습할 때 힘들고요. 또 예를 들어서 뭐 십팔 그램을 던졌는데 뭔가 skipping 할 때 너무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고 뭔가 잡히는 단, 잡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그러면 그것도 이제 무게가 안 맞는 겁니다. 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rod에 십 그램에서 십오 그램 사이로 던집니다. 이제 쓰다 보니까는 이 정도가 아, 딱 제일 skipping하기 편하고 잘 날아가는 무게더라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십 그램짜리를 던진다, 이 로드에. 그러면 로드가 루어한테 집니다. 루어한테 진다는 게 뭐냐, 이 로드가 skipping할 때 반발력으로 루어를 끌고 가서 밀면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루어가 너무 무거우면은 오히려 이 반발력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skipping 하다가도 만약에 실수를 하면 백도 엄청나게 납니다. 왜냐, 무게가 그만큼 실렸으니까. 그럼 스풀에 가해지는 힘이 세지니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꼭 이 로드가 아니더라도 이제 자기가 연습하는 로드가 있으면 그 연습하는 로드에 맞는 최적정의 무게를 이거, 이거저거 달아보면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M대 regular taper rod들은 어 그냥 일반적인 side back casting 쓰기에는 좋습니다. 근데 대신에 롤 캐스팅 할 때는 조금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로드가 좀 무, 무르다 보니까는, 그리고 regular taper다 보니까 이게 로드를 돌릴 때 루어가 돌아가면서 이 대가 좀 많이 꿀렁꿀렁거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밀어주는 힘이 약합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롤 캐스팅에 유리한 로드가 뭐냐, 이제 미디움 헤비 이상. 미디움 헤비 이상은 아무래도 로드가 M대보다는 빳빳하니까 이제 똑같이 똑같은 무게를 돌리더라도 로드가 덜 먹습니다. 그럼으로 해서 밀어주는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롤 캐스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간 medium heavy, heavy 대 정도 그런 이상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라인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모노 라인을 씁니다. 모노 라인을 쓰는데 뭐 바터낚시도 그렇고 저는 올라운드 모노 라인입니다. 제가 모노 라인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감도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거고, 그리고 뭐 주관적이다 보니까는 그거는 일단 감도는 차치하더라도 일단 제일 눈에 띄는 차이가 카본이랑 코일링 차이가 큽니다. 코일링. 이 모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카본보다 코일링이 적다 보니까는 캐스팅할 때 좀 더 부드럽고 가이드의 마찰이 적으니까, 그리고 비거리가 좀 더 좋습니다. 또 라인도 코팅도 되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백 났을 때 풀기가 좋습니다. 저는 이 일단 세 가지 장점 때문에 모노 쓰는 경우가 일단 이유가 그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주로 쓰는 모노라인 두 개가 이제 토레이, 토레이사의 솔라론 폴리아미드 플러스 이거랑 이제 바리바스사의 빅트라우트 요거 두 개를 주로 쓰는데요. 이거 빅트라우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 년 정도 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작년인가 새로 나왔는데 라인이 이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쓰고 있는데 이제 뭐 이 두 라인의 차이가 뭐냐면은 바리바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지금 옆에 있는 솔라론과 십이 파운드라고 치고요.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 똑같은 십이 파운드, 아, 십이 파운드의 파워인데 라인 굵기, 라인 굵기가 토레이사의 십 파운드 굵기입니다. 동일한 파워지만 이 바리바스사의 라인이 굵기가 얇습니다. 그래서 뭐 쉽게 생각하시면 십 파운드 굵기에 십이 파운드의 파워를 가졌다 이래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뭐 권사량이 뭐 토레이사보다는 좀 더 감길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써봤을 때는 뭐 이 바리바스도 좋고 이것도 좋지만 어 요새는 토레이사 이 라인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바리바스보다 라인 코팅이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코일링도 좀 더, 더 좋고, 그래서 요즘은 이걸 쓰고 있는데, 또 이 라인의 장점이 이게 백오십 미터인데 센터 마킹이 돼 있습니다. 칠십오 미터에. 그래서 이제 뭐 반 나누어서 쓰고 싶으면 또 그렇게 쓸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뭐 밑줄 감고 쓰시는 분들이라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처음에는 이 라인들 자체가 이만 원이 넘다 보니까 어 뭐 비쌀 수도 있는데 어 백을 많이 내고 할 것 같으면 처음엔 조금 뭐 싼마이 저렴한 그런 라인들로 연습을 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된다 싶으면은 어 이 두 회사의 라인을 한번 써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아마 써보시면은 라인도 진짜 부드럽고 코일링도 적어서 되게 만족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아, 오늘은 일단 이까지, 어, 여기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는 한번 Skipping 할 때 웜, 어떤 웜들이 좋고 뭐 웜 세팅, 바늘이라든지 nail sinker를 어떻게 세팅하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저도 지금 뭐 정해진 대본을 짜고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말하면서 생각난 대로 하다 보니까 조금 뭐 설명이 미흡할 수도 있고, 이제 뭔가 제가 더 얘기하고 싶은 거를 이제 까먹었을 수도 있는데, 혹시 영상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